네, 안녕하세요. 이월 십칠일입니다. 네, 미증시가 좀 하락 이후에 좀 반등이 좀 나와줬습니다. 근데 강한 반등은 아닙니다. 하락 이후에 어, 생각보다 좀 약한, 예, 기술적 어느 정도 이제 반등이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인도 어, 분명히 좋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뭐 전쟁과 이제 금리 인상 우려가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됐다라는, 예, 내용인데요. 이 내용에 비해서는 조금 약한 부분은 분명히 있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적극적인 매매보다는 좀 확인하시면서 매매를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른, 어, 채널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그 채널을 영상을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서버 자체, 그러니까 뭐라 서버라기보다도 이렇게 좀, 어, 안 좋은, 예, 그 알림이 지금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쪽 채널만, 어, 이렇게 좀 영상을, 예, 올리고 있고요. 리플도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좀, 어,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시간에 이제 리플, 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많은 분들께서 리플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이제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이제 메이저 코인 뭐 이런 말씀 하시지 않습니까? 이런 쪽에 대한, 어, 좀 내용을 좀 많이 말씀을 드리기를 좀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오전에 리플의 모습을 보면, 자, 어제 말씀드렸던, 어제 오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눌림, 저항 이후에 눌림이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음, 물론 뭐 악재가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악재 이후에 해소가 되고, 뭐 여러 가지, 예, 그러한 부분도 중요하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일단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일 차 강한 저항 자리 이후에 눌림과 지지와 다시 반등이 나오면서, 예, 저항이, 예, 생긴다. 그래서 어제 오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이, 예, 바로 반등보다는 저항이 생길 수 있고 그 저항의 눌림이 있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정확한 일단 저항 그리고 반등, 예, 반등도 적당한, 예, 눌림과 반등, 예, 이 모습이, 예, 나오는 것이 더 상승이 좋다, 예, 이런 말씀을, 예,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일봉상에 대한 흐름을 봤을 때는, 네, 아주 저는 정확하게, 예, 좋은, 예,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돌파, 저항이 계속 생기는 구간을 돌파를 하게 되면, 예, 단기적으로 더 좋은 이 모습이 나올 수 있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천이백 원 돌파하고, 네, 천오백 선으로 이제 가는, 예, 그러한 모습을 좀 확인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달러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음, 네 시간 차트를 잠깐 보시면 네 시간 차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게 뭐냐, 하락이 나오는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하락 기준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하락이 나오면서 기준을 만들어주는, 네, 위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여기입니다. 이 위치.
자, 여기 이 자리 보시면 정확하게 지금 일 차 지지 라인, 그쵸? 네, 일 차 지지 라인을 하락하면서 어제 오늘 날짜로 정확하게 네, 이렇게 지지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정확하게 지금 지지가 되는 모습을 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아주 예, 좋은 모습과 흐름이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달러 차트 단기적인 흐름 봤을 때 지금 오 분봉 차트입니다. 이 오 분봉 차트를 보게 되시면 흐름상으로 보면 강하게 지지를 받고, 자, 지금 슈팅이 나오는 네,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강한 저항이 단기적으로 있었는데 이 강한 저항을 뚫으니까 수급이 붙고 강한 상승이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흐름에 있을 때 어떻게, 네, 이 흐름 그대로 자, 이어간다. 그리고 살짝 눌려도 어느 정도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횡보 박스에서 있어서 어떻게 예, 흐름을 유지해주고, 그리고 네, 계속 횡보 지지 반등 이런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 충분히 천이백 원 또는 네, 그 이상에 대한 흐름을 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 분봉 차트에 대한 위치상으로 보면 지금 이렇게 고점을 뚫고 지지받는 모습 있죠. 네, 이런 위치, 이런 위치를 기준으로, 바닥 기준으로 일단 보시면 됩니다. 영 점 팔삼육일 이 정도 됩니다. 영 점 팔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상승 쪽으로 봤을 때, 자, 이 라인은 큰 단기 큰 그림에 대한 지지 라인, 그리고 이제 상승하는 과정 추세, 그죠? 우상향 상승하는 추세에 있어서 본다. 단기적으로 아주 더 짧은 예, 지지 라인은 영 점 팔삼구, 영 점 팔사 이렇게 되겠네요. 이런 위치를 예, 지지하는 것이 상당히 주, 어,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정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